오늘은 댕cook 저번에 이름을 어, 당선된 분들이 있잖아요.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이 연락 오실 때까지 계속 기다렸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 한 분의 연락을 주지 않으셔서 어, 오늘 굉장히 늦게 드디어 요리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. 한 분이 서울 쪽에 계셔서 그냥 제가 만들어서 바로 퀵으로 보낼 생각이에요. 오늘의 주제는 까르보나라 치킨. <laughs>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. 치킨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, 사실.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일단 오늘의 준비는 일단 치킨이 필요하고요. 저는 튀김가루와 빵가루를 일단 섞어놨어요. 그리고 계란을 쓸 거고요. 그리고 양파, 그리고 감자, 베이컨, 체다치즈, 양송이, 그리고 생크림이 없어서 휘핑크림, 우유를 가져왔습니다. 나머지 간단한 후추나 뭐 그런 것들은 이따가 하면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치킨 만들 닭고기를 우유에다가 담궈둘게요. 이 정도만. 이따가 어차피 또 써야 되니까 일단 치킨을 이렇게 닭은 담궈 두겠습니다. 감자는 그냥 그 뭐죠? 그거 하려고 하는데 감자튀김. 그치? 그래서 이거는 그냥, 음, 그냥 편하게 막 썰어줄 거예요. <laughs> 까르보나라에 들어갈 양송이입니다. 이거는 어제 보니까 이걸 되게 얇게 썰어야 되던데. 자, 예. 아이씨, 실패야 이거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어, 눈이 침침해. 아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양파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, 어. 양파가 이 정도면 되겠죠? 그냥 물에다 담궈 둘게요. 저는 까르보나라 소스에 마늘을 넣고 올리브오일, 베이컨, 양송이. 음. 역시 맛있는 냄새. 아. 마늘에다 이렇게 하는 건 있죠. 늘 맛있는 것 같아요. 우유를 넣고 생크림 넣고. 이분이 치즈 같은 거 좋아하신대요. 그래서 좀 느끼한 걸 좋아하지 않나 싶은데. 음. 화면이 너무 밝았네요. 죄송해요. 담궈놨던 걸 이제 빼서 저기다 묻히도록 할게요. 튀김가루에. 어, 헐. 좀 전까지만 해도 안 넘쳤는데. 잠깐만요. 또 이런 일이 생겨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안에 내용물에는 문제가 없어요. 소금 좀 넣고 오늘 굉장히 느끼하게 갈 거예요. 치즈 넣고 이 치즈를 맛을 한번 볼까요? 음, 맛있어요. 음, 맛있는데? 넣고 어쨌든 소스 이렇게 해놓고 달걀, 달걀 노른자만 넣었어도 됐겠다. 굳이 다 하지 않아도 괜찮았겠는데요, 그죠? 여기다가 묻히겠습니다. 음. 뭔가 보기에는 되게 내 상상에는 좀 맛있게 될 것 같기는 해요. 내, 내 느낌상. 딱히 실패하지 않아. 튀김 요리니까. 튀김 요리는 원래 잘 실패하지 않죠. 이렇게 이제 튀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별로 안 튄다. 이 정도면 괜찮은가 봐요. 잠깐 튀길게요. 음. 온도도 괜찮고 순조롭습니다. <laughs> 어, 튀김옷이 벗겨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. 튀김옷이 생명이거든요. 이따가 한 번 튀기고 두 번 튀겨줄 거예요. 오, 다리 진짜 치킨 같아요.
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? 괜찮아. 이번에 두 번째 튀기는 거라서 온도를 좀 더 세게 했어요. 완전 갈색 됐어요. 짜잔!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이제 맛있게 담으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치킨과 감자튀김. 제가 몰래 아까 전에 한 개를 찍어 먹어봤거든요. 괜찮아. 맛있어. 진짜 치킨 맛이에요. 자, 그럼 치킨을 담도록 할게요. 이번엔 진짜 치킨을 만든 것 같아요, 제가. 닭다리가 또 이런데 모양이 나와줘야죠. 두 개. 이게 이렇게 좀 구멍이 뚫려 있어야 할걸요, 아마도? 뜨거운 김이 있으면. 음. 양파는 아까 전에 우리가 물에 담궈놨던 거. 자기 왔어요?
안녕.
자기 나 치킨을 만들었어요.
어, 진짜 어쩐지 치킨 냄새가 막 장난 아니더라.
근데 이거 보낼 건데.
어디다가?
저번에 이벤트 한 거 이리 와봐요.
헐, 엄청 잘 만들었다. 내가 원하는 치킨이 바로 이런 치킨이었어.
어, 그래? 이거 봐. 이 크림 찍어 먹는 거예요.
이런 거. 오, 참. 내가 원하는 딱 치킨이랑 이게 딱 이거였어. 이걸 어디다 보내?
이거 사월에
응. 서울? 여기
퀵, 퀵 불렀어.
빠르다.
자, 이거 이렇게 두 개 세트. 그리고 이건 제가 선물로 샀어요. 만병통치. <laughs> 젤리. 후식으로 드세요. 그리고 양파, 까르보나라, 치킨 배달 왔습니다.